레이업 스타츠를 좀 알 것 같아 이제.
레이업 스타트를 좀 알 것 같아.
레이업이랑 골밑슛.
레이업이랑 골밑.
이거 그냥 발 떨어질 때 때문에 그린이더만.
발 떨어질 때 때문에 그린이더만.
음, 지금 오고 있나?
네, 땅에서 발 떨어질 때.
땅에서 발 떨어질 때.
슈가롤즈 퇴출될 예정이라던데?
왜요?
슈가롤즈라고 그 해외팀? 계속 기권하고 그래가지고. 어. 그럼 우리는 슈가롤즈가 퇴출되면 우리가 슈가롤즈를 했나? 안 했네.
안 했어.
어, 그러면은 꽁승?
그럼 슈가롤즈 이긴 팀들 승리 하나씩 깎이겠는데?
아, 우리가 이렇게 꽁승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렇게 되는구나, 참.
아, 우리가 공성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때는.
네. 아예 퇴출이니까.
아예 전적이 사라질 거야.
음,
왜 퇴출이에요?
왜 퇴출이에요?
계속 기권하고 그래가지고.
의욕이 없었구나.
의욕이 없어.
하긴 했나? 준이 언제 와?
아, 오늘 스타츠 작살난다.
사실 작살난다.
느려 느려.
어. 들어와서 해당 없으면 다 하긴 해.
저, 저기 준환이라고 하지 않았나?
준환이랑 하지 않았나?
네, 준환이. 2분이야. 여기 팀 그런 거에 민감하거든. 빨리 와야 돼. 어디야? 언제 와?
아직도?
끝났어, 로딩? 야, 그럼 늦겠는데?
어? 헛쓰레기인데 완전?
아, 근데 진짜 늦을 수도 있어. 지금 2분이야.
5분까지 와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빨리 와. 이거 핸드폰으로 찍고 돌리는 시간까지 5분 돼야 한단 말이야. 그래. 아직도 안 들어오는데? 빨리 들어와, 빨리.
제발.
빨리 들어오긴 해.
아, 핸드폰 확인하는 중. 준영 해당 호수 확인하고 바로 ready해.
우리 앞으로 10분 전 말고 20분 전으로 합시다.
한 10분 전에 와서 준비해야지. 금방 가니까.
아니, 준영만 15분 전에 오면 돼. 해당 호수 확인해, 준영 바로.
보고. 뭐, 롤수비 내가 해도 돼? 오늘?
뭐 유진이 수비한다고?
백선님.
나 코너 간다.
백선님 아닌가? 유진님인가?
나 코너 간다.
응.
가봅시다.
습관 요즘 줄이거든요. 그냥 해주세요.
아니다, 용상님이 롤 수비해. 내 코너 갈래.
아니, 나 코너 갈 건데. 어.
아, 근데 슛에 기복이 없는 사람이 있어, 우리 중에. 연보님.
저 기복 없어요.
연보님, 연보님.
기복 없어요. 아, 요즘, 나 어제부터 그 쏘는 법을 알았어. 슛 쏘는 법을. 쏘는 보고 쏘면 안 돼.
아, 이제 아셨어요?
그냥 느낌으로 쏘고 있어.
이제 아셨어요?
어, 느낌.
손만 보고 던지니까 견제 걸린 거 아니야?
원래 느낌으로 쏘는 거 아니야?
어, 그냥 느낌으로 쏴, 그냥.
님 잘 쏘잖아.
유진이 잘 쏜 건데?
이거.
있어요.
아, 여기 멤버가 이렇게 되는구나.
쏘다 만고 별로 없는 사람 많네.
뭐 별 없는 사람 많네, 뭘. 마이크 이렇게 울리냐, 오늘?
그치. 또 있겠네.
아, 엘든링이 그렇게 대세라면서, 요즘에.
좀
화이팅.
아, 가지 보러 갈까? 나 자신 있는데. 내가 성격 있잖아.
어우, 실수 잘함. 와우.
어이구.
아, 나 코너 간다, 그냥.
수비 다 깠어요. 화살표 따라가요, 화살표.
나이스. 뿌리고. 아. 어?
아, 이거를 나를 바로 줬어야지.
오른쪽. 아론에론 안 했지?
아니, 몸에 맞냐? 쏘는데?
초반에 버립시다.
너테다.
다시.
쏘십시오.
네.
어?
오우씨, 레이디스.
오우씨, 레이디.
이걸 반응했어.
형, 나 45도 가볼게. 나 45도 갈게.
오픈이었어요, 근데. 음.
여기 약간 얼탄다, 여기도.
여기 약간 얼탄다, 여기도.
공격대.
공격.
자리 못 잡는.
자리 있어.
사이버 타는 거?
좋고, 노파울?
안 가도? 노파울?
응, 아니야.
아니, 충분히 봐줘. 나 높은 아니야.
나이스.
이건,
외가, 외가, 외가.
내가.
일로 간다는데.
여기 속공 뛰지 말고 3점 수비합시다. 저기, 리바운드 때문에.
이거 코너 어디 갔어?
저요.
자기 자리 지켜, 자기 자리.
나이스. 화살표. 노파울.
놓쳤어.
이게
나이스 블락.
좀 위험했다, 이거. 파울 뜰 뻔했다.
진짜 저거 이모션 무섭다.
근데 안 뜰 순 없으니까.
안 뜰 수가 없으니까.
아, 좋았다. 백. 백 스텝 좋았다.
아, 좋았다. 백.
방금 같은 경우에 안 떴으면은
예, 먹히는 거요.
예, 먹히는 거요.
이모션 무서워.
근데 먹히는 거보단 나아요. 파울 블레이크.
먹히는 거보단 나아요. 파울.
그때 뒤에 노파울.
노파울?
아, 죄송.
여기.
오케이, 개꿀.
오케이.
내가 생각할게, 내가 생각할게. 나이스.
노파울.
노파울?
오케이. 나이스 바운스.
천천히 가자.
어우.
좋다.
좋다. 내가 가가지고. 다음에
됐다. 나패.
우와.
나패.
게임 많이 했네.
이거 하얀색 박스 극혐이다.
이거 하얀색 박스 극혐이다.
페인트 존.
페인트도.
여기 아까 위장색 노렸네. 유니폼 흰색인데.
약간 위장색 노렸네. 이렇게 흰색.
노파울. 코너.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냐?
나이스. 우리. 앞에 가까운 거 갈게요.
앞에 가까운 갈게요.
가까운 거 계속.
가까운 거 계속.
나이스. 없다.
멀다.
이거 딱?
원샷.
코너로 오세요, 멤버님.
코너로 오세요, 한번.
준영 컷.
까비.
진짜로?
아니, 저거 시간 없어서 그래.
아, 시간 없는 게 아니라 해당 호수를 안 나갔어, 애초에. <laughs>
오.
오, 실수할 줄 알았어.
오른쪽 로테. 오, 좋았다.
야,
어려운 걸 그린을 띄우고.
어려운 걸 그린을 들고.
컷.
아씨.
나이스.
안 들어갔잖아.
코너, 코너. 노 파울.
아,
가자.
오.
나이스.
아웃.
계속 이거네.
아, 진짜 좀.
어려워, 수비?
역시 아니, 안 쓰면
아,
아, 어려워?
다 막아줄게.
내가 45도 막을까?
도와줄까? 어두운 어렵다.
예, 엄청 빨리.
라운드.
준영 스키샷. 아, 진짜 안 되겠다.
백코트 준비해야겠다.
아, 진짜 있다.
우리 거다, 이거는.
너도 나리.
어우, 사랑이다.
아, 잠깐만.
굿.
이셉 까비.
100까지.
나이스.
나이스.
Sorry.
아, 아깝다.
Nice.
아씨, 아깝다 이거.
Nice. 나. 나 앞에.
날 줘?
아, 잘 줬다. Top 들어간다. 아, 그래.
뭐야 이건?
박스.
저리 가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2 minutes remaining in the first half. 2 minutes.
동생 바지 벗겨졌어.
Boss.
바지 벗겨졌어. 어, 이거 잘 뛴다.
길게 타는 거 조심해야 돼.
회사 가야겠네, 그냥.
Number 6. Away team foul. Number 99.
견제 많이 들어왔나?
First personal foul. First team foul.
이거 드리프트하는 게 되게 낫다.
Rodman.
어, 그렇죠. 하나만 컸는데. <laughs>
어, 나타, 나타.
Away team.
내가 눌렀어.
에, 이 쿼터에 10점 차밖에 안 나요.
네, 10점차밖에 안 나요.
노네임 야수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아니, 아니. 영상이 하나 있다고.
3점만 맞으면 짜증나네. 기본인 거를 좀 빨리 봐주면 오픈이 날 것 같은데.
앞에. 네.
내려가, 똥.
아, 올라오면 안 돼요?
제가 여기 갈게요, 일단.
아, 너무 속상했어.
Home team foul.
공격이 국민보다 잘 쳐.
King. First personal foul. First team foul.
이래.
아, 왜 글로 가? 나이스였는데.
동그라미요? 동그라미.
Number 47.
막혔어.
Away team foul. Number 99. Second personal foul. Second team foul. Shooting for the home team. Number 6.
<laughs> 어? 님들 긴장, 긴장. 아! 아, 이거 암살 뭐야.
걸려 쏘시네.
그래서
가줘요. Nice.
That's the end of the second quarter with the score. Your home team, 19. The visiting team, 29.
들어갑시다. 아, 나 기념을 잘했다. 아, 똥꼬 세 번 했다.
Home team.
어, 여기 압박 통할 것 같은데.
다 압박하자 이거.
프레스 켜볼게요. 아, 까비.
타임 뭐냐?
Number 2.
잘하네. 악전이다, 악전.
아니 타임 걸렸다니까. 그럼 안에 봐줘야지. 그럼 가만히 좀 있어봐. <laughs> 사우대에서.
Boss.
나이스.
프레스 켰으니까 약간 압박해봐요.
이거 big man이 같이 압박해야 하는데 근데 이 big man.
예, 같이 해, 같이 해야 돼. Nice. 겹쳤다, 여기 겹쳤다. 노파울.
Rodman. The assist.
아, 쏠
Number 6.
컷. 잘 막아봅시다.
아유,
어디까지 끌려오냐 캐릭터가 이거. 응, 봤어.
나 퍼졌다네.
오, 나패. 좋았다.
Biyombo.
앞에,
Nice. 70%?
준영이가 찍는 게 제일 베스트였을 것 같은데. 나, 똥 제발 패스 좀 빨리 뿌려.
Nice. 어어.
아니, 사방군도 오픈인데 왜 안 뿌리는 거야, 패스를. fake만 넣고 있고.
안 보였는데, 잘 치는데.
계속 역방향만 맞네, 짜증나게. 아, 오바야, 진짜, 씨.
그리고, 해주고,
Nice.
언제 붙었어?
들어가고.
3.
아, 견제 쳤어.
Home team.
못했네. <laughs>
와, no green이 몇 개인데 지금 7에 5야, 가티님.
노그린 몇 개는 지금 7에 5야, 같은.
개신기하다, 이거.
개신기하다.
저거 다 노그린이야.
뭔 소리야! 넣은 것 중에 두 개가 green인데.
자, 영희들이 말 존나 아주.
왜 영사 영인가 재밌는 거야.
Nice. 어? 이게?
아, 좋았다, 좋았다.
림프 좋았는데.
림프 가, 내가 채울게. 알아서 가.
아니, 점수 많이 안 줬어.
Number 47.
공격 많은데 안 들어갔어, 대부분.
중요한 걸 먹힌 거지. 완전.
림프 가봐.
No 파울.
온다.
2 minutes remaining in the third.
Nice block.
2 minutes.
Nice block. 좋았다.
빡쳤어.
Kick out 조심, kick out 조심, kick out 조심. 아, 나패.
Number 99.
와, no green 지린다, 우리.
야, 잘났다, 잘났다.
아니, 이거 big man이 압박 같이 안 하면 small들이 압박해봤자 의미가 없어.
예, 프레스가 의미가 없어.
아, 내가 해야 돼?
예, 자기 화살표 보고.
세 명이 동시에 압박하는 거 아니면.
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돈 써가지고.
프레스 켜놨으니까. Nice. Nice.
Number 17.
해봐요, 해봐요. 압박 해봐요, 살짝.
압박해봐요, 살짝.
아, 좋다. 그렇지. 좋아, 좋아. 막 힘들어 보여. 올라오는 거.
힘들어 보여. 올라와.
아, 좋았다.
아, 좋았다.
코너, 코너. 아, 까비.
이건
아, 코너 줬는데 별로.
Number 17.
Wow.
뭐, 이거나 저거나 똑같은 어시스트네.
Assisted. Biyombo.
어시스트?
한번 잠깐 하자.
어.
와우. 아니, 이걸 안 준단 말이야, 형.
으아!
아니, 뭐야, 이거, 씨발. <laughs>
이러니까 안 주지.
아니, 3점 넣으려고.
방금 존나 웃겨.
아니, 씨. 아, 뭐, 개 족같은 모션이 나가냐?
아, 씨발, 숨 넘어가겠다. 숨 넘어가겠다, 씨.
사람이야, 이게?
아, 이건 나한테 바로 왔으면 되는 거였거든?
아,
왜 넣으면 장땡이지?
Home team.
아,
아, 빨리.
아, 이거 팀킬인데?
포퍼님이 댓글로 다들 약 빨았냐고 물어보는데?
<laughs>
아, 그래. 못 잘랐어, 못 잘랐어.
아, 이게 안 잘린다고?
Nice block. 어, 와.
아, 이거, 아니, 좀 달려라.
오, 이거 안 나오네.
에반데?
패스를 왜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내가 빨리 줬어, 괜히.
Wow.
오.
이것도 좀 에반데?
그러게, 이건 좀 멋지게 블럭 한번 당했어야 되는데.
아, 씨발, 누구 팀이야?
아니, 아빠 그냥, 아, 그냥 점수가 너무 커서. 스무스하게 넘어가자.
Nice. 노파울. 블락. 어, nice block. 좋았다.
깜짝이야.
That's the end of the third quarter with the score. 27.
아, 우리 팀 위급할 때 block을 기가 막히네.
51.
무슨 드리블? <laughs>
연습하는 거.
아, 지금 듀란트예요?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이게 와우가 아니야, 이게?
근데 방금은 escape랑 상관없는 드리블이 아니었나?
오픈이죠, 그냥. 상관없는. 와!
아우, 맞지.
아니, 씨발, 수비했잖아!
맞지, 맞지.
아니, 되게 많이 묶였어, 진짜. 계속 묶였어.
저게 인티 똥이라 그래요, 저것도.
그래요?
어우, 20점 차이.
씨발, handler한테 잘 안 먹히면 내가 안 쪼일 텐데. 그럼 컷을 안 막을 텐데. 어, handler한테 뒤지게 먹히니까 내가 결국엔 help가 나오는 거야.
Boss.
<clears throat>
아, 이걸 못 잡네.
나이스. 노 파울. 노 파울, 노 파울.
아, 약점 딱 잡아가지고 그냥.
노 파울, 노 파울.
아, 근데 상대 야투율 봐봐. 내가 씨발 그렇게 못 막은 거야?
아, 근데 골밑에서 놓치면 많지 않아?
아니, 3점을 일단 하나밖에 못 넣었는데?
컨트롤 많이 먹어. 3점 열심히 막으면
오케이, 오케이.
아, 캔슬 당한다고?
아쉽네요.
4등이다.
야, 저기 있네?
Home team foul. King.
워컨 하세요?
Second personal foul.
이렇게 안 들어가냐, 씨.
First team foul.
문제다, 문제.
오.
Number 99.
역시 터치 하나는.
코너가 딱이다. 커버 가마나?
봐봐, 림프다.
아, 나이스 깔짝.
Boss.
아, 이거 잘하면
안 했어, 안 저거는.
나깔, 나깔.
First team foul.
아, 근데 진짜 눈이 너무 아파.
끝났어, 또 마지막.
나 왜 이거 화살표가 갑자기 바뀌어있냐?
Number 2.
아, 존나 짜증나네, 저거.
아니, 블락 있는 거 아니야?
블락 있어.
한두 개치 안 진짜.
그러니까 안 발리니까 좆같은 거야, 이게. <laughs> 씨발 있는데.
아, 나이스 캐샷.
어이구.
일신이 코너가 아니어가지고.
저 뒤로 확 가는 거 르브론이야?
아니, 저거.
아니, 이번에 새로 나온 건 줄 알았어.
Remaining in the game. 2 minutes.
노 파울.
아, 웃겠는데?
Away team foul.
뭐야?
Boss. Second personal foul.
아, 내가 파울한 줄 알았네.
Second team foul. Away team foul.
이야. 이야, 뜯겼다.
Biyombo. First personal foul.
당했다, 이거.
Third team foul.
아니, 하피님 왜 뛰야? 수봉 당한 거야?
At the line for your home team.
아니, 원래 handler들은 높게 잘 못 받아.
Two shots.
아, 그래요?
잘 봤던데.
아니, 워컨 이런 데는 쉬워. 근데 빡게임 할 때는 공 오래 소야만 많이 뜨니까.
아, 진짜 삼성 가끔 한번
왼코
<laughs>
나.
어, 네모 줄 뻔. 그냥.
안 비잖아, 준영.
나나나나나나.
야, 나 듀란트 껴져 있는데?
응, 응.
여기에? 아니, 왜?
끝나보지 뭐.
아, 그냥.
저기 왜 아무도 없냐?
수비 안 하고.
나 달라고 하고.
나 달라고 하고. 슛이 깨뜨려야
부담돼, 아, 왜 근데.
이야.
아, 30%가 괜히 찍은 게 아니야.
슛감은 좋은데 슛 selection이 너무 안 좋다.
아니, 이게 진짜 반반이다.
슛 감에 올인을 해서 하셨네. 코너. 어. 이거 deflection 이대로 해도 됩니까? <laughs> 지금 저기.
아니, 공격이 돌아왔네?
아니, deflection 괜찮은 거야?
Rodman.
아, 몸풀기, 몸풀기, 선생님들.
이거 맞아?
아,
공격이 돌아왔는데?
Boss.
반동할게요.
고맙습니다.
그런데?
걱정이 없었는데 생기네요. 이 게임 하니까.
득점해버리네? 우리도 득점해버리자.
아, 하잖아.
아, 해버릴래.
동현이야?
아니, 여기가 먼저 득점했잖아.
아, 근데 왜 듀란트 껴있을까? 93짜리가 큰 건 아닌데. 왜 갖고 왔나? 사람 될 것 같다.
That's the end of the game.